행운템 세팅하고 음, 형, 행템 입고 가볼게요. 아, 내가 볼 때 여러분들 뭔가 지금 나올 것 같은 느낌 아니야? 이 느낌 지금 나만 들어? 지금부터 돌리면 뭔가 나올 것 같아.
로니스케님 별.
아, 근데 코인 수급이 너무 비정상적으로 이번에 힘들게 나왔네. 아, 느낌 싹 왔는데 지금. 아니 왜 얘네만 자꾸 나와? 이거는 그래도 좀 귀엽던데. 어, 뭐야, 왜 움직여? 아, 이게 나야, 이게. 게임은 못하지만 뽑기는 잘하는 남자. 이게 바로 민크스입니다. 여러분들 보고 계신가요? 바로 이거예요. 이번 날개가 진짜 뭔가 좀 오랜만에 테런스럽게 예쁜 날개야. 어, 진짜로. 근데 각도가 약간 좀 이상하긴 했는데, 아, 이거야 이거야. 청염한 순백의 날개, 하늘에 날리고 맑은 종소리는 꽃이 만개한 정원에 당신을 인도하리라. 행운 백에다가 최속 최대가 플러스 일 붙어있기 때문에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지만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는 아이템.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이게 등템이 이번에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근데 각도가 마음에 안 들어. 나는 각도가 약간 좀 닫히고 그 순백한 천사 느낌으로 코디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요게다 와이샤스 한번 입어줄까? 황제? 아, 이거 근데 뭔가 왜 이렇게 좀 평범한 느낌이지? 뭔가 좀 쫙 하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? 오, 복장 괜찮네. 블루밍? <laughs> 얘 뭔가, 얘 뭔가 두상이 원래 이렇게 저 뭔가 저 송편이랑 두상이 마름모가 됐어요. 이거 꼈더니. Trendy winter hair? 오, 꾀겐 꾀겐. 복장도 이거 말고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은데. 엔젤을 한번 쳐봅니다. 오, 이거 뭐야? 너무 갑작스럽잖아. 아유, 이거 뭐야? 오, 글로리아 괜찮아. 무난해. 아, 근데 뭔가 진짜 완전 순백했으면 좋겠는데, 아, 뭔가 그런 느낌은 저 사실 없네. 벨레로폰. 오, 괜찮어. 요거 괜찮어. 헤어도 껴볼까? 요거 괜찮다. 나는 개인적으로 좀 까나벨이 좋더라고. 혹은 목욕이요? 이거 뭐 목욕의 신이야? 어, 와, 근데 몸 뭐야? <laughs> 어우, 씨. 어우, 뭐야? 좀 많이 좀 이상한데요, 여러분? 어, 알이 껴야 예쁘다고? 알? 그래서 여러분들 복장은 저희 포근 목욕 타월로 갈 거냐고. 아, 이거 좀 에바 아니냐고. 정장 한번 입혀줄까? 깨겐 메모리. 오! 요것도 꽤 괜찮아요. 화이트 메모리. 요거 하랑한테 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. 헤어도 같이 껴달라고? 오! 요거 괜찮네. 나는 요거. 일단 남캐는 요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하랑이 좀 제일 나은 것 같은데. 다른 애들도 좀 껴보면.
존나 아기천사고요. 예, 빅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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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호호, 다리가 이거 착시냐? 이거 착시현상이야? 뭐야? 어. 다리가 너무 너무 짧은데? 이 정도는 아닌데 우리 빅보가. 어, 얘도 꽤 괜찮. 근데 이거는 하랑이 압도적이야. 어, 하루도 은근히 괜찮네. 어, 요거는 하랑이 주인공이네. 딱 보니까 하랑 아니면 아벨. 약간 좀 취향 탈 것 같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하랑이 좀 괜찮네요. 역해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역해. 역해는 얘로 좀 시작하자. 역해 팬텀, 팬텀 웨딩. 오, 뭐야, 벌써 느낌이 사는구만. 빈센트 솜사탕. 야, 기가 막히네. 야, 이거는 아니 근데 첫 바다부터 너무 저 강렬한 걸 입어버려가지고 다른 거를 입, 입으면은 다 안 입어 보일 것 같은데 이거? 그리고 저, 저 헤어, 헤어 좀 다른 거 한번 몇 개 껴보자. 캣헤어. 오, 괜찮네. 일단 개인적으로 민크스가 가장 좋아하는 역해 헤어 요거지. 음, 바로 요거야. 어이구, 야, 글로리아 저 요거 찢었다. 요거 찢었다. 야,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 내가 보기에 이 코디 뛰어넘는 거 나올 수가 없어. 다른 캐릭터들도 좀 몇 개 껴볼게요. 기가 막히고 진짜로. 연호 한번 봐본다. 나 솔직히 연호 상당히 기대돼. 상당히 기대돼. 자, 간다. 근데 솔직히 이번에는 베라승. 어, 미안하다 연호야. 이거 인정해야 안 해 여러분들. 이거는 솔직히 베라승이었어. 어. 아, 유키도 괜찮아. 근데 유키는 뭔가 뭐랄까 좀 이런 여신 같은 옷 입혀놓으면은 뭔가 약간 좀 어색하더라고. 야, 미호도 뭐 괜찮네요. 리나가 원래 그렇게 피부톤이 어두운 편이 아닌데 이게 옷이 너무 하얘니까 약간 태닝한 것 같네. 그리고 은근히 여러분들 그 밍밍이의 그 매니아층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공주님이지 사실. 밍밍이는 저기 언제나 저 테런 공주님이죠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테런 상식, 루시 같은 경우에는 낮이랑 밤이랑 눈 색깔이 다릅니다 여러분들. 예, 모르시는 분들 있을까봐. 와, 이번에 원탑은 내가 볼 때 베라야, 베라. 자, 요걸로다가 아닌 새벽 세 시 사십사 분에 시참방송을 한다면? 어이, 뭐야, 풀방 되겠는데? 일단 좋습니다. 출발하죠. 아바타? 아바타 안 켰어? 아! 아바타 안 키고 일 등 하는 거 보여준다. 바로 가버려. 아바타 킨 거 같은데? 뭐야, 아바타 켰네. 안 켰는데 이렇게 대시가 많아? 아, 안 켰네. 안 켰다. 조금 조금 적네 평소보다. 아, 안 켰네.
안녕히 가시고요. 안녕히 가시고요. 안녕히 가시고요. 조심히 가시고요. 어, 다들 너무 즐거웠고요. 아, 아. 예? 아니 뭐야? 아니 템 하나를 못 먹어. 아니, 이거나 받으세요. 아, 옆으로 딱 틀면서 센스 좋았는데. 어, 좌우반전, 고연고연, 수고연. 일 등 한 번만. 아, 오케이. 나오지마, 나오지마. 일 등 나오지 말아버려. 나이스. 아, 아, 아. 나이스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시고. 아니 왜 펭귄 안 맞아? 그렇지. <gasps> 아, 저기, 저기 제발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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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살고 싶어요. 살고 싶어요. 사, 사, 살고, 살고 싶어. 개떡락했네. 십구 등 했네. 나 이제 아바타 킨다. 다 죽었다. 킹모 조심하면서. 아, 어, 인지하고 있었어. 어, 여기 슈 쓰는 거야 원래? 아, 진짜로? 아, 아, 이걸 아니. 괜찮아, 대시 많아. 이거 후반 역전 노려볼 만하다. 여기서 한 번에 가야 된다. 아! 아!
가라 호잇? 좋았다. 아, 근데 이 복장 너무 마음에 든다. 간만에 진짜 어? 간만에 마음에 드는 등템 하나 나왔다. 딱 뭔가 테런스러우면서 아, 마음에 들어. 일단 이번 영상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